부부들이 사실은 이제 그냥 뭐 말없이 참 잘 살아가면 괜찮은데 다투고 싸울 수밖에 없고요.
네네. 네.
편하지 않고 오히려 남보다도 못한 그런 부부도 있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글문도사 새암영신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laughs> 네, 선생님, 오늘은 좀 하나 궁금합니다.
네네.
불륜은 어떻게 보면은 축복받지 못하는 만남이잖아요.
예예예.
근데 그런 축복받지 못하는 만남이지만 그 불륜으로 만난 상대가 정말 내 사주상으로 맞고 뭐 하늘이 내려준 인연, 뭐 혹시 그런 상태일 수도 있는 건가요, 선생님?
우리가 이제 대체로 불륜은 왜 불륜이라 그러느냐.
네. 네.
가정을 가진 사람들이다 말이야.
네, 그쵸.
짝이 있는 사람이다 말이죠.
네.
그러다 보니 몰래 몰래 만나야 되고, 사실은 이제 지금 이제 우리나라에 이제 뭐 간통죄는 없어졌다 그러지만 부부가 한 가정을 이루어서 가정을 합당하고 마땅하게 가정을 이끌어 가기에 밖에 사람을 두면 정상적인 생활이 되지 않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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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그쵸.
그러다 보니 우리가 불륜이라 그러죠.
네.
그래서 이제 도덕적으로 사회적인 관념에서 사실 이제 합당하지 않다 그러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인연의 합의가 사실은 아니다. 내 짝이 아니다.
네.
근데 이제 지금 이제 현실적으로 말이에요.
네.
이 부부들이 한 가정을 이룬 부부, 자식을 두었고 일상생활을 하고 의식주 생활을 하고 있는데 부부들이 사실은 이제 그냥 뭐 말없이 참 잘 살아가면 괜찮은데 다투고 싸울 수밖에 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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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편하지 않고 오히려 남보다도 못한 그런 부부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마음이 안 맞고 모든 음양의 조화가 안 맞고 뭐 어떤 경우에는 정말 뭐 조금 이제 정말 잠자리 안 한 지 한 10년도 넘었다.
네. 네.
그러면서 한 집에 말도 안 하고 지낸다.
네.
이런 경우도 이제 우리가 상담을 통해 본단 말입니다.
네.
그럴 적에 이제 인간이다 보니 참 그 정말 가슴 속에 이 정말 그 송곳을 찔러 놓고 있는 그런 형국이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면은 참 사람이다 보니 좀 편한 구석을 찾는단 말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 만나는 그런 또 인연이 있습니다. 그랬는데 어떠한 사람을 만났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가정의 부부로 만난 것은 아니지만 너무 편안하고 어쩐지 내 마음을 알아주고 서로가 합의일체되어 음양의 조화가 잘 맞는 그런 경우가 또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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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인연법이 이제 맞아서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불륜의 관계하고는 달리 또 이해할 수는 없고 사회나 도덕적으로는 안 되지만 이제 만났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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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경우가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그냥 뭐 부부관계도 잘하면서 어?
네.
그냥 뭐 밖에도 사람 두고 이런 경우는 정말 불륜입니다.
네. 음.
근데 이제 정말 참 이렇게 뭐 가정생활이 지금 원만하지 않고 남보다도 못한 그런 상황이 되었고, 근데 이제 정말 밖에 이제 사람이 내가 살기 위해서 어떤 경우에는 부부가 막 칼을 들고 설치는 그런 부부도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뭐 폭행을 뭐 전치 몇 주까지, 그리고 막 아주 쌍욕을 폭언을 해가지고요.
아이고. 네네.
뭐 어떤 경우에는 뭐 완전히 뭐 자녀들한테도 막 성폭행을 해버리는 그런 뉴스 보잖아요.
아유. 네네.
그래서 가정적으로 도저히 안 돼서 정말 뭐 부부의 어떤 정말 혼인신고는 되어 있다 그지만 정말 남보다 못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랬을 적에 밖에서 이제 여자를 만났다 남자를 만났다.
네. 네.
그런 경우에는 정말 이제 살기 위해서 사람을 만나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뭐 다른 경우도 있겠습니다만은 사람이 그립고 또 인정이 그립고 또 참 눈물로 눈물로 살아가다가 정이 그리워서 내가 누구한테 하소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해서 만났는 그런 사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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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또 사주에도 일부 종사 못하는 그런 사주가 있습니다.
네.
한 사람 가지고는 못 사는 거예요.
음. 네네네.
최소한 두 사람을 <laughs> 만나든 세 사람을 만나든 뭐 다들 안 그러면 좋을 건데 사주에 한 사람으로 안 된다라는 그런 사주가 있어요.
네. 네. 네.
이제 그런 사람들은 아무래도 이 한 사람 만났을 적에 엄청나게 참 아픔이 오고 참 생활 중에 큰 깨달음이 오고 그러면서 이제 뒤에 만나는 이제 인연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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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자신도 엄청나게 노력하고 또 이제 본인이 처음에 만났던 사람하고는 다른 인연이잖아요.
음. 네.
그러면서 정말 알뜰살뜰 또 잘 챙겨서 그렇게 불륜이지만 또 그렇게 해가지고 인연이 되어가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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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뭐 어쨌든 뭐 전가정은 어떻게 뭐 또 해결을 하니 어쩌니.
네.
근데 이제 만나서 그렇게 불륜인데도 또 뭐 살림이 불어나든지 뭐 사업을 하는데 사업이 더 잘 된다든가 뭐 어떤 경우에는 아팠는데 뭐 몸이 좀 더 괜찮아지고 있다.
네. 네. 오, 네. 네.
뭐 큰 병이었는데 어쩐지 조금 이렇게 더 괜찮아지는 경우 있잖아요.
네.
무엇인가가 해결이 되더라.
네.
어쩐지 저 사람 만나고 나서 운이 더 좋아지더라.
네.
기운이 상승이 되더라.
네.
첫째는 즐겁죠.
음.
왜냐하면 두 사람이 너무 잘 맞는 거야.
네.
가정에 가면은 싸늘하고 칼부림을 치고 있는데 자식 때문에 못 헤어지고 어쩐지 욕이 나오고 폭행이 나오고 이런데 저 사람을 만나면 이 호랑이가 발톱이 다 쏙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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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빨이 전부 다 빠져버린다는 거죠.
네네.
그래서 이 불륜 관계에서 그런 관계도 있더라고요. 그 인연법에 따라서.
네.
그래서 참 불륜도 이제 불륜 나름이더라.
음.
이런 경우에 어떤 상담도 참 많이 하게 됩니다. 조금씩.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오, 네, 오늘 또 선생님이 말씀해 주신 것 중에, 오, 제 생각과는 조금 다른 부분도 많이 있었는데, 오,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된 것 같아서 조금 신선하네요.
<clears throat>
네, 시청자분들한테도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